아미고라로 TV 시청자 여러분, 강PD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들 하셨죠? 네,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에 먹고 살기는 힘들어도 건강만 하다면은 다시 뛸 수 있다라는 희망이라도 가질 수 있을 테니까 건강은 꼭 챙기시며 버텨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이 자리에 스카이팜 이상영 대표님 나와 계시는데요. 투쟁의 시간을 보내고 계신다고 합니다. 어떤 사연인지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투쟁의 시간 어떤 의미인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마필 관련 종사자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코로나로 인해 경마 축소 및 중지로 인해서 마필 산업 전반의 붕괴와 또 관련 종사자들의 삶이 완전히 파괴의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네.
관중을 받을 수 없으니까 당연한 일이겠습니다만, 그래서 대안으로 예전에 없어졌던 온라인 마권 발매를 합법화해서 부활시켜달라는 요구를 했습니다.
네. 예. 네.
이미 경륜 경정은 온라인 베팅이 입법화 통과돼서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오직 경마만은 안 된다는 것은 형평성에 맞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또한 그것은 마필 관련 종사자들을 사지로 내모는 형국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필 관련 종사자들이 투쟁을 결심하고 직접 나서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유독 경마만 안 된다라는 이유가 뭐죠?
예. 아, 예. 이 경마 같은 경우는 경륜하고 경정은 문체부 산하에 있고요.
예.
그리고 경마 같은 경우는 농림부 산하에 있습니다.
아, 서로 다른 부서에서,
농림축산식품부. 예, 예. 근데 뭐 어쨌든 사행성으로 보든 아니면 도박으로 보든 같은 맥락인데, 예, 경륜 경정은 되고 뭐 경마는 안 된다는 것은 형평성에 맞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예전에는 온라인 마권 발매가 이루어진 적이 있었나 봐요?
예, 2008년도에 관련법이 미비하고 사행성 도박을 근절한다는 차원에서 모두 폐지되었습니다.
예. 예.
원래는 시행을 했었던 거고요. 예.
아,
사실 그때부터 경마 산업이 조금씩 어려워진 건 사실이고요.
야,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은 완전히 붕괴된 상태입니다. 예.
그렇겠네요. 와, 계속 집회 활동 이 투쟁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저도 얼마 전에 서귀포 5일장 집회에 같이 참여를 해보았었어요.
예.
야, 근데 정말 힘들었었습니다. 날씨도 너무 덥고, 나이 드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참여하셨었는데 건강이 걱정이 될 정도로 많이 덥고 힘든 날이었었어요.
예.
대표님은 그 후로도 바로 세종시 집회에 다녀오셨었는데 그곳 분위기는 어땠나요?
예, 그것 또한 날씨가 굉장히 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자진해서 많은 분들이 나와주셔갖고 너무 감사했고요.
예.
또한 뭐 코로나의 규정에 맞춰갖고 방역이나 뭐 거리 제한 잘 둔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사뭇 진지하고 적극적인 분위기로 모두들 참여를 해주셔갖고 너무나 잘 이루어졌고 뜻깊은 집회였습니다.
아, 그래서군요. 그렇다면 이 집회를 언제까지, 이런 투쟁을 언제까지 이어나갈 계획이신가요?
예, 어차피 저희가 해야 될 일이고요.
네.
또한 경마 산업이나 발전을 위해서 꼭 이루어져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합법화되기 때까지 계속해서 투쟁을 해 나갈 것입니다.
아, 네. 오늘 말씀 잘 들어봤습니다. 결코 쉽지 않은 그런 투쟁이 될 것 같은데, 자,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드리시죠.
예, 경마를 도박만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네.
경마는 도박이 아니라 스포츠입니다.
그렇죠.
동물과 사람이 함께하는 박진감 넘치는 스포츠입니다.
네.
스포츠 토토 같은 경우에는 뭐 각자 좋아하는 스포츠, 축구, 야구, 농구, 배구 등 뭐 기타 자기가 원하는 팀에 응원을 하고 또 베팅을 하게 되면서 이기길 바라게 되고 또 베팅한 금액의 배당을 받아가는 것입니다.
네. 그렇죠.
경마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주를 뛰어서 순위를 매기고 그에 따른 상금이 주어지고 또한 경마 팬들은, 관중들은 응원해서 베팅을 하게 되고 베팅을 해서 또 배당금을 찾아가게 되는 겁니다.
예.
그에 따른 종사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망아지가 태어나서 경주에 경마장에 가서 뛸 때까지 뭐 생산하시는 분들, 육성 트레이너분, 기수, 뭐 또 관련 종사자분들도 많을 것이고 또 조교사분들도 계시고 이 많은 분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네.
이 코로나 시대에 활기차고 아름다운 경마 스포츠가 살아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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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꼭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미고라로 TV 시청자 여러분, 지금 마필 산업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이런 것들이 해결이 돼야지 저희 또한 마필 판매 영상도 다시 찍고 뭐 그렇게 될 텐데 경기가 너무 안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두 다 잘 해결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가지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총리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예.
저 화면 좀 봐주십시오.
이게 7월 13일 날 그 농식품부 세종시 앞에 지금 데모하는 과정인데, 그 말산업 농가 관계자들 옆에는 지금 온라인 마권 발매 시행하라고 1인 시위하는 과정입니다. 조금 저 총리님 알고는 계세요? 왜 이렇게 하는지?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저 시장은 커지는 거죠. 온라인 발매를 하면. 예, 그런데 이제 <laughs> 또 예, 예.
한번 쭉 보세요. 총리님 아셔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작년에 코로나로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는 우리 농식품부 산하단체가 마사회입니다. 마사회가 지금 매출이 작년 금년 포함해서 9조 원 정도 매출이 이렇게 손실이 받고, 각종 세금으로 합쳐보니까 1조 5천억을 작년 금년까지 보면 작년에 1조 원 정도 되고 올해 5,500억. 항상 마사회가 1,500억 흑자나는데 작년에 4,500억이 적자가 났습니다. 지금 계속 적립금을 다 까먹어가지고 금년 내에 되면은 이제 마사회가 문을 닫게 생겼어요. 지금 그 20% 정도를 지금 이렇게 문을 열다가 다시 이번에 코로나 이번 사태로 해가지고 아예 문을 또 닫아버려야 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해결 방법이 있는데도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 장 보세요. 지금 국가 간에 지금 이제 디지털 시대에 온라인 경마가 OECD가 다 되고 있어. 다 되고 있고 복권도 되고 있고 스포츠 베팅도 되고 있는데 한국만 유일하게 경마가 온라인 경마가 안 되고 있는 나라예요. 그 다음 장 보세요. 아니 그래가지고 농식품부에서 우리 4명의 국회의원들이 지금 온라인 경마를 빨리 열어라 해갖고 저 법안을 냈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문체부는 지금 경륜 경정을 해가지고 8월 1일 정도로 통과해서 지금 국회 통과해서 5월달 통과해가지고 8월 1일 시행 예정입니다. 아니 문재인 정부에서 어떻게 문체부는 저렇게 되는데 농식품부는 반대하고, 이유를 물어보면 사행성 때문에 그렇다 합니다. 사행성. 자, 그 다음 사행성 문제 때문에 한번 그 다음 장 보세요. 도박 유병률이 별 차이도 없어요. 경마 41.4%, 경륜 40.3%, 경정 36.4%. 자, 그 다음 장 보세요. 지금 제가 이거 다 얘기했어요. 2010년에 프랑스하고 독일이 그러한 온라인 경마를 함으로 해가지고 불법 경마가 뚝 떨어집니다. 양쪽 다 봐도. 합법 경마 올라가고. 지금 우리나라 불법 도박 경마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2016년, 17년 보니까 13조예요. 통계 숫자가 좀 변경되어가지고 이번에 보니까 한 8조, 7조 됩니다.
지금 이거를 총리님이 사행성 감독위원장을 총리 관할로 있어요. 근데 사행성 감독위원회에서 아니 2008년도까지 해온 거를 법정 미비다고 해서 안 해놓고 그거를 다시 살리자고 하는데 이 위기에 이게 말이 됩니까?
예.
제가 하나 예를 드릴게요. 2008년도에 제가 장관할 때 광우병 사태 아시죠?
예.
그때 외국에서 들어오는 삼겹살 다 둔갑됐어요. 닭똥집 다 둔갑됐어요. 소고기 지금 20, 30%가 둔갑됐어요. 그거 해결해가지고 원산지 표시 제도가 그 위기를 극복하고 됐습니다. 장례식을 3명이 돌아가셔가지고 시청 앞 광장에서 장례식 했으면 난리가 날 뻔했어요. 그래서 그거 해결해서 그 다음에 축산농가 뭐 400만 원, 700만 원 다 살아나고 돼지농가 살아나고 닭농가 다 살아났습니다. 이 살 길을 열어주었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안 되냐고요.
예.
총리님, 답변하십시오.
제가 즉답은 못 드리겠고요. 제가 가서 요거 좀 세세히 살펴서 의원님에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살 길을 대안을 제시하는데도 이렇게 정부가 열중쉬하고 있으면 어떻게 하냔 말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조금 어쩌보면 상당 부분 또 아까 선생님 사행성이라고 하는 게 약간은 좀 명분을 중시하는 부분이 있을 테니까 그건 제가 정확하게 좀 알아보고.
아니, 불법 도박이 지금 횡행하고 있는데 도박을 오히려 유도하는 거가 된다니까요.
예.
그거를 합법화해가지고 세수 증대하고 말농가 살리고, 말산업 살리고 그러자고 그렇게 하는데
예, 의원님 알겠습니다. 제가 파악을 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정책으로 되는데 왜
예.
꼭 형님 꼭 저기 하시라고. 이거 나라를 위한 일이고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우리 농업을 위한 일이고 또 말산업을 살리는 길이에요.
네. 네.
제가 다 장례식이 7곳까지 갔다가 다시 왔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형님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바뀌실 때마다 이 이야기를 얘기를 해서 계속 하시는데도 지금.
정우신님 수고하셨습니다.